자, 이어서 우리가 A 차 B에 B 차 A에 이거의 여집합을 합시다. 얘를 뭐라고 둘 거냐면 A O B라고 둘 거고 A 차 B 합 B 차 A를 뭐라고 둘 거냐면 A 별 B라고 둡시다. 오케이? 이렇게 둘게요. 자, 그리고 나서 뭐라? 우리 조금 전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 둘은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싹 다 성립하면서 교결 성립하면서 한 가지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될 부분이 뭐냐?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을 세 번 합성한다 하더라도, 합성이래. 연산한다 하더라도 그 결과는 누구랑 동일하다? A 별 B 별 C랑 동일하더라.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조금 기억을 해둬야 되지 않을까. 특수하게. 나도 제일 처음 왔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날지는 몰랐지. 제일 처음 배웠을 때는. 자, 한번 해봅시다. A가 있어요. <clears throat> A, O, B를 먼저 계산 한번 해볼게. 그러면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고 C가 이렇게 있으니까 전체 집합이 있을 거예요. A, O, B는 분명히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이니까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이라서 여기 하나 있어요. 그리고 뭐가 되느냐? 밖에 있을 거겠지. 이렇게 있어요. 뭐냐? 내가 헷갈리냐? 내가 그려놓고 얘가 헷갈리냐? 그치? 이렇게 하나. 그 다음 봐. 우리가 연산을 할 때 어떻게 해줄 거냐면 먼저 C라는 집합이 있을 텐데 이 C라는 집합이랑 대칭차를 하고 대칭차를 하고 다시 뒤집으면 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대칭차를 하고 뒤집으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을 거고, 자, 이렇게 그릴게요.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어요. 그러면 이 영역에 해당하는 거랑 연산을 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가봅시다. 아이고, A가 있어. B가 있어. 대칭차의 결과야 C입니다. 전체 집합입니다. 자, 얘랑 대칭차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 거고, 얘를 뭐 해야지? 여집합을 하셔야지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됐죠? 자, 가보자고. 한쪽에만 있는 거니까 어? 이거 다 되네.
다 됩니다. 어? 얘는 둘 다 없으니까 필요 없고 여기 있는 이 녀석은 한쪽에만 있으니까 되네. 얘 없어요. 얘 있어요. 한쪽에만 있어요. 얘 둘 다 있어요. 그래서 선택되면 안 돼요. 여기 있는 이 녀석은 한쪽에만 있어요. 끝. 됐지? <clears throat> 됐어요? 이거를 뒤집으면 뭐가 된다? 대칭차가 된다. 오케이? 잘했어요? 그래서 좀 특이한 상황이고, 자, 그래서 그렇게 조금 정리를 하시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자, <clears throat> 어디 한번 보실 거냐면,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전체 집합이 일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삼 쭉 가서 십오가 됩니다. 십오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전체 집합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인데 집합 A가 뭐의 배수? 이의 배수입니다. 집합 B가 얼마가 되느냐 하면 삼의 배수입니다. 자, 집합 C가 오의 배수입니다. 자, 이렇게 될 때 문제에서 뭐라 그랬느냐 하면 A, O, B, O, C, O가 C가 얼마가 되느냐 물어봤어요. 이거의 원소의 총합이 어떻게 되느냐 물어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게 A, O, B가 의미하는 바가 얘가 됩니다. 자, A 합 B의 여집합에다가 합, 그 다음에 A 교 B, 아, 뭐야? A 교 B 막 쓰는구나. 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얘는 뭐예요? 위에 딱 보고 얘가 A 합 B의 차 A 교 B의 뭐다? 여집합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오케이? 바꾸고 교, 여 됐어? 다 바꾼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다 바꾸면 얘가 됩니다. 그래서 뭐예요? 대칭차집합의 여집합입니다. 대칭차의 여집합입니다. 됐죠? 대칭차의 여집합입니다. 자, 따라서 아, 그러면 얘를 물어봤으니까 얘는 결국 뭔데? 세 집합의 대칭차랑 동일하겠지. 그 영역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의 배수가 있어요. 삼의 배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오의 배수도 있어요. 여기 누가 오겠어요? 누가 온다? 아무것도 없겠죠. 오케이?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뭐 온다? 육의 배수만 오겠죠. 육의 배수가 누구 있는데? 육하고 십이가 되겠네. 자, 여기 봅시다. 여기는 십오의 배수니까 십오가 있겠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십의 배수니까 딱 십만 있겠죠. 오케이? 십만 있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나서 삼의 배수를 다 적, 적습니다. 삼, 육, 구, 십이, 십오. 여기 하나. 그쵸? 그 다음에 오의 배수를 다 적습니다. 오, 십, 십오. 끝. 그 다음에 이의 배수 다 적습니다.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십팔 나오겠네요. 아, 어, 십오까지네. 십구까지인 줄 알았어. 미안해. 자, 됐어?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 원소, 원래 어느 영역에 있는 원소? 여기 있는 영역의 원소와 여기 있는 영역의 원소와 여기는 지금 빠져 있지만 여기 있는 영역의 원소와 여기 있는 영역의 원소만 잘 찾아서 합을 해주면 된다 라는 건데, 얘가 바로 반응이 오려면 아까 전에 내용 정리했었던 이게 돼야 돼요. 오케이? 이게 내용이 돼야 돼요. 자, 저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제 뭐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남아있는 내용들, 부분집합의 개수나 아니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대해서 카운팅 하는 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할 거고, 기초적인 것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하셔야 돼. 자, <clears throat> 거기 봅시다. 일 번 봅시다. 자, 일 번에는 최근 문제입니다. 영이 영이 어디에 들어있는 거야? 집합 A에 들어있을 때, 자, 얘가 X인데 X는 실수가 된대. 그래, 뭐 알겠어. 실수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으로서, 자, 뭐라고 돼 있느냐면 A제곱이 A제곱 빼기 이가 A에 들어가지 않으면 A가 A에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당연히 뭐를 써서 대우라는 걸 써가지고 바꿔야 되겠죠. A가 어디에 들어가면? A에 들어가면 어디? A제곱 마이너스 이가 어디에 들어간다? A에 들어간다. 이쪽으로 바꿔야 되겠죠. 오케이? 당연한 얘기야. 그래서 첫 번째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두 번째 것도 일단 했죠? 세 번째 봅시다. 엔에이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가 되더라? 네 개가 돼요. 첫 번째 조건 만족해야 되고, 두 번째 조건 만족해야 되고, 세 번째 조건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결국에는 집합 A는 몇 개의 원소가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의 원소가 있어야 되고, 일 번, 이 번, 삼 번의 조건을 싹 다 만족하도록 만들어야 되는 건데, 자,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하나씩 해봅시다. 영이 들어가면 누가 나와야 돼요? 영이 들어가요. 영 무조건 들어가야 되잖아. 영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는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이가 나오면 마이너스 이가 다시 들어가는 거니까 얼마가 돼야 돼요? 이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는 뺑글뺑글뺑글뺑글 돌잖아. 더 이상 없잖아. 그래서 아, 여기에서 영이라고 두고 마이너스 이라고 두고 이라고 두고 나머지는 뭔지 모르니까 알파라고 잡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더라도 이 조건 만족하고 이를 집어넣더라도 이거 이 조건 만족하고 영을 집어넣더라도 이 조건 만족하는데 결국에는 새롭게 등장하는 이 알파가 뭐가 돼야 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는 숫자가 자기 자신이 되거나, 이거 잊지 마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으로 뺑글뺑글뺑글 돌 수도 있거든요. 뺑글뺑글뺑글 돌 수도 있으니까 알파가 되거나 이가 되거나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영이 돼야 되는데 이 알파라는 건 절대 누군 되면 안 된다? 영이나 마이너스 이나 이가 되면 어차피 원소의 개수가 세 개로 규정되는 거니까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걸 푸시면 되겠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갑시다. 음. 자, 넘어가게 되면은 쭉 문제들이 쭉 있어요. 자, 몇 개 한번 풀어줄게. 십이 번 봅시다. 아, 근데 이렇게 풀까봐 진짜 고민. 이게 어차피 경우의 수거든? 경우의 수예요. 부분집합의 개수는 경우의 수야. 대충 어 풀어놓고 아 맞았다 틀렸다 그렇게 확인하지 말고 그런 차원에서 하다가 시험장 가잖아. 긴장되면 다 틀립니다. 하나씩 하나씩 빠져가지고 다 틀린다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푸셔야 돼. 근거가 확실해야 돼. 본인이 납득할 수 있는 자신만의 근거가 확실해야 된다. 이 얘기야. 자, 십이 번입니다. 자, 십이 번 문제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오케이? 약간 난이도가 있는 문제고. 자, 음.
십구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전체 집합이 어디? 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디까지 간다? 십구까지 가는 거니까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얘기야. 자, 집합 A의 모든 원소 A에 대해서 이 A는 자기 자신의 원소가 되지 않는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A가 있으면 A가 어디에? 집합 A에 있으면은 이 A는 절대 자기 자신의 원소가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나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은 짝수다. 자, A의 원소의 총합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느냐면 짝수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이게 나입니다. 가나 조건을 싹 다 만족해야 되고 거기 보시면 한 가지 조건이 더 있어요. 원소의 개수가 최대일 때. 원소의 개수가 뭐다? 최대인 순간 가장 원소의 개수가 많아야 되고, 그리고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이야. 모든 원소의 합이 최대값이야. 자, 이게 출제자의 의도가 이제 풀고 나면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텐데 일단 몰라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찾아야 되는데, 자, 이런 얘기야. 일이 들어가면 이는 못 들어가고 이가, 이가 못 들어가죠. 그 대신에 사는 들어갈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사, 팔, 십육이야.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니까 원소의 개수가 되도록 많으려면 누굴 선택해야 되겠어? 당연히 일을 선택하고 이는 안 들어가고 사 선택하고 팔 선택, 팔 선택하지 말고 십육 선택해야지만 최대한 원소가 만들어지겠지. 두 배씩, 두 배씩, 두 배씩. 그래서 아, 아, 갑시다. 얘 선택하고 얘 선택하고 얘 선택해야지만 원소의 개수가 가장 많아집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해봅시다. 할 필요 없겠죠. 중첩되니까. 삼 해봅시다. 삼 되면 육이 될 거고 육 되면 십이가 될 거고 십이는 두 배 해주면 이십사니까 아, 삼을 집어넣고 십이를 집어넣으면 지금 원소를 구성하는 방식입니다. 오케이? 원소를 이렇게 구성합니다. 자, 사 넣을 필요가 없겠죠. 오 넣어봅시다. 오 들어가게 되면 십이 들어오는 거고 십은 두 배 해주면 이십인데 어? 여기서 이제 선택의 순간이 오는 거야. 이 <coughs> 원소의 개수가 최대가 되려면 얘를 선택해도 되고 얘를 선택해도 되는 거잖아. 맞죠? 둘 중에 하나 선택해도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 얘는 일단 보류. 그 다음에 육 있으니까 필요 없겠죠. 칠 있습니다. 칠 선택하면 십사가 나오면 안 되는 거고, 십사 선택하면 뭐 칠이 안 나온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다 됐어요? 자, 동시에 두 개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오케이? 둘 중에 하나만 들어갑니다. <coughs> 팔 제외 구 있죠. 십팔 되나? 구, 십팔입니다. 자, 구, 십팔이죠. 둘 중에 하나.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된다라는 얘기고, 이제 십 있습니다. 어? 십일? 십이 어차피 여기 있으니까 십삼, 그리고 십오, 십칠, 제일 마지막에 십구가 되겠네. 십구가 됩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됐지? 원소의 개수가 되도록 많으려면 무조건 얘는 다 선택하면 됩니다. 맞죠? 되도록 많으려면. 맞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되도록 많으려면 선택하면 되는 거고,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선택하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이거는 싹 다 선택하면 됩니다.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어? 한 개가 빠져야 되는데 누구 있죠? 아, 오십, 이십. 그렇지. 봤지? 이렇게 찾아내는 거야. 그래. 찾아냈어요. 일단 십은 있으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질 텐데, 자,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인데 위에 전제가 짝수가 돼야 돼요. 오케이? 짝수가 돼야 돼요. 그러면 또 다 더해서 짝수인지 홀수인지 생각하지 말고, 자, 얘가 지금 얼마입니까? 합해보니까 홀입니다. 오케이? 이 정도는 생각할 거라 봐. 얘가 홀입니다. 맞죠? 이거 싹 다 더하면 몇 개지? 홀수로 홀수개 더하니까 당연히 홀이죠. 맞죠? 그럼 짝수개 나오려면, 짝수 나오려면 여기서는 세 개를 선택하는데 짝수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홀, 홀, 홀이 나오거나 홀, 짝, 짝이 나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여기에서 봐봐. 이게 의도가 딱 알겠는 거야. 어? 원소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다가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열세 개가 나오는데, 맞죠? 열세 개가 나오는데 짝수가 되면서 모든 원소의 합이 최대가 되는 것도 여러 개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 개 나오는 거예요. 따라서 자, 홀, 홀, 홀이 있을 거고 또는 홀짝짝이 있을 거예요. 홀, 홀, 홀이 물론 선택되면 좋겠지만 어? 홀짝짝이 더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 맞죠? 그래서 아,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나머지는 다 유일하게 뭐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해주면 되겠어요? 홀짝짝 누가 제일 크겠는데? 끝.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됐죠? 그래서 아, 합이 최대가 되도록 만들어 주려면 얘는 안 되고요. 여기서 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최대마저 최대가 나오려면 최대가 나오려면 뭐야? 십팔이랑 십사랑 오를 선택하면 되더라. 오케이? 잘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홀홀홀은 될 수가 없고 일단 홀홀홀은 이미 너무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홀짝짝을 차, 찾아주시면 되는데 음. 음, 뭐 이거 아니잖아요. 오케이? 됐어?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서 한 문제만 더 하고 마칠게요. 음. 십팔 번 봅시다. 자, 삼 점짜리도 많고 하니까 연습 좀 하시고, 자, 십팔 번 봅시다. 음, 거기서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있어요. 집합 A가 있는데 일 또는 이 또는 삼 또는 사 또는 오 또는 육 또는 칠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 자, 뭐라고? 모든 원소의 합을 이렇게 돼 있어요. 에스엑스가 있어요. 에스엑스가 최대가 되는 거야. 최대가 되는 상황이고, 자, 그랬었을 때에 최대를 만족시킬 때 에스엑스의 최대값, 그러니까 에스엑스가 X의 합입니다. 원소의 합이 되겠죠. 자, 첫 번째 집합 여기 A가 있고요. 일, 이, 삼이 있는데 이게 이가 나왔다는 얘기는 아, 이 말이구나. 일하고 이하고 삼이 있는데 일은 포함이 된다는 얘기고 일, 삼은 절대 안 나오겠네 라는 얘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다시 한번 보면 자, A라는 집합이 이만큼 있는 거예요. 그리고 X라는 집합이 이만큼 있을 텐데 이는 결정이 이미 났고 그 다음에 일과 삼은 밖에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결정되는 가지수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로 나왔다는 얘기야. 오케이? 경우의 수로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에스엑스의 값은 홀수가 되더라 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남아있는 게 이게 남아있어요.
됐죠? 그러면 에스엑스 값이 홀수가 되는 부분이니까 자, 그것들 중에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뭐를 선택하면 되겠어요? 홀수가 나와야 되니까 자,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는 홀수가 나와야 되죠. 홀이 두 개 나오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맞죠? 홀은 한 개 있어야 돼. 자, 남아있는 원소가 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최대가 되도록 만들어주려면 뭐 있으면 돼? 칠 하나랑 그 다음 누구 있으면 돼? 사, 육이 하나 있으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게 답이야. 됐죠? 이런 식으로 약간 뭐 공식을 집어넣어서 한다라기보다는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경우의 수랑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알았지? 자, 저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뭐를 풀고 가시면 되느냐 하면 일 번부터 시작해가지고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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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번까지 풀면 되지 않을까? 이십팔 번까지 풀니까 이십팔 번. 됐죠? 요거까지 푸시고 가시면 됩니다. 대충 하지 말고. 자, 수고하셨습니다.